안녕하세요. 일러스트레이터 밀리입니다. 요즘 또 아주 신기한 레진이 나왔더라고요. UV 젤리 레진이라고 점토처럼 손으로 쪼물딱쪼물딱해서 모양을 만들어서 램프에 굳힐 수 있는 레진이 나와가지고 신기해서 바로 사용해보려고 가져왔어요. 제가 준비한 UV 젤리 레진은 슈가데코 거고요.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 투명한 색의 꾸덕한 젤리 같은 젤리 레진이 들어있어요. 점토처럼 활용할 수 있는 레진이라서 만들 수 있는 것도 꽤 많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젤리 레진을 쉐이커 테두리에 붙여서 울퉁불퉁한 테두리가 유니크한 쉐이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만들기 시작할게요. 이대로 5시간 이상 완전히 경화시킬게요. 이제 두 개 다 탈형해 볼게요. 두 개 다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어요. 어차피 앞뒷면 테두리는 다 가려질 거라서 옆면만 잘 나오면 괜찮아요. 그럼 이제 뒷면 사포질 해줄게요. 그리고 앞뒷면을 막을 필름을 4장 잘라줄게요. 필름은 뒷면에 먼저 붙이고 파츠들을 채울게요.
그리고 도밍은 빠르게 UV 레진으로 해줄게요. 이제 앞뒷면 다 도밍이 끝났으니까 UV 젤리 레진을 사용해서 테두리를 꾸며볼게요. 사용하시는 분들 보니까 맨손으로 만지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진짜 손에 묻지도 않고 말랑말랑하게 잘 반죽이 되네요. 조색제가 손에 묻는 게 싫어서 장갑 꼈다가 <laughs> 장갑을 끼니까 엄청 둘러붙네요. 그냥 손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Curing 하고 나니까 단단하게 굳었어요. 진짜 신기하네요. 오늘 처음 사용해봐가지고 좀 엉망진창이긴 한데 뒷면에도 똑같이 꾸밀까 했는데 그냥 이대로 그립톡으로 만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뒷면에 그립톡들을 붙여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UV 젤리 레진으로 테두리를 꾸민 쉐이커 그립톡들이 완성됐습니다. UV 젤리 레진을 오늘 처음 사용해 봤는데요. 생각보다 더 꾸덕했고 체온이 닿아서 온도가 오르니까 굉장히 찐득해져가지고 사용하기 쉽진 않았는데 여러 번 사용해보면 적응이 되겠죠? 모양은 좀 울퉁불퉁한 조약돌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꽤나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졌어요. 꽤 귀엽죠? 그리고 쪼물딱거릴 땐 지문이 많이 묻었는데 모양을 잡고 나서 실리콘 막대로 톡톡 치거나 문지르다 보니까 지문도 다 사라지더라고요. 음식으로 치자면 진짜 별미 같은 재료네요. 또 이렇게 재밌는 재료가 나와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활용해보면 좋을지 또 생각해봐야겠어요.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작품 가지고 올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